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농부입니다. 오늘 아침은 조금 쌀쌀한 날씨인데요. 이제 오늘이 마지막으로 이제 날씨가 어, 따뜻해지고 완연한 봄이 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늘밭에 이 주 만에 나왔습니다. 이 주 만에 나왔더니 아, 역시나 마늘들의 놀라운 생육 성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이런 식으로 마늘이 이 주 전과 비교를 하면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지금, 음, 꼿꼿하게 잘 크고 있다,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텃밭도 주말 농장도 어제 서서히 아, 우리 텃밭인들이 나와서 아, 밭을 일구고 있습니다. 토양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약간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나와서 아, 또 밭을 만드는 모습을 보니까 아, 활기도 찾고, 어, 생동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텃밭에 이 주 만에 왔더니 이 잡초가 또 이렇게 아, 많이 자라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토양 만들기를 시작을 할 텐데요. 아, 또 아주 고된 가장 힘든 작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마늘밭에다가 아, 흑색 썩음 균핵병 방제와 티오다라는 고활성 중성 비료를 아, 처리해주는 그런 작업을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말인데 잡초와의 전쟁이 시작되는 게 아닌가. 작년에 이제 토양 만들기를 할 때 사실은 이제 토양 살균제, 토양 살충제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잘 뿌려줬기 때문에 사실은 뭐 크게 걱정 안 하지만, 다만 마늘에 있어서는 흑색 썩음 균핵병 정도만, 어, 한번 예방해주면 그 다음에는 특별히, 어, 걱정할 게 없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촬영 카메라를, 어, 인스타 삼백육십 고 쓰리 에스라는 거를 또 추가를 해서 일 인칭 시점에서의 촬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스마트폰으로는 하이퍼랩스로 지금 촬영 중에 있고요. 지금은 가슴에다가 이렇게 고 쓰리 에스를 달고 이렇게 일 인칭 시점에서 제가 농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편리하게 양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하면서 촬영을, 아, 가슴에다가 고 쓰리 에스를 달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농작업 하면서 농방 촬영할 때 계속 고민을 합니다. 어떤, 어떻게 촬영을 해야, 아, 농작업은 농작업대로 하고 촬영은 촬영대로 또 잘 나올 수 있을까, 생동감 있게. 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번 주에 고 쓰리 에스라는 최적화된 그 bodycam 같은 걸 하나를 구매를 했죠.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요게, 어, 고 쓰리 에스 bodycam으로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세로 모드로 촬영 중인데 상당히, 어, 퀄리티가 좋아요. 이게 포케이, 예, 화질로 지금 촬영 중에 있고요. 이런 식으로 농작업하면서, 아, 상당히 생동감 있게 그리고 두 손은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다라는 이 장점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했는데 오늘 첫 번째 촬영입니다. 과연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좀 해보고요. 사실 이제 여행 가서 작년엔 같은 경우는 크루즈 여행 가가지고는 인스타 삼백육십 포 엑스 포 가지고 이제 촬영을 했잖아요. 그래서, 에, 여러 가지 장점들을 많이 봤는데, 농방할 때는 농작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계속 촬영을 두 손이 자유롭게 농작업하면서 촬영할 수 있다는 이 니즈가 있었습니다. 인터넷에도 보니까 거의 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촬영하는 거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여행하는 거에 있어서 활용하는 이야기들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행도 여행이지만 또 평상시에는 이렇게 농방, 예, 농작업하는 활동을 이렇게 찍어서 자유롭게 찍을 수 있다는 이 장점을 다른, 다른 차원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 지금 이제 소나기가 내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막, 어, 천둥 치고 그러는데, 어, 한번 빨리 마무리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좀 전에 천둥이 한번 크게 쳤잖아요. 그러더니만 지금은 이제 눈발이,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농작업 어, 철수하고요. 비료 주는 거, 어, 그 다음에 농약 방제하는 거 오늘은 못하고요. 일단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갑작스럽게 소나기가 올 줄 알았던 소나기도 아니라 약간 기온이 낮은 관계로 눈이 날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삼월 이십구일이거든요. 개나리가 피고 벚꽃이 피고 있는 와중에 이게 실화. 지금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에서 텃밭일 하러 나왔다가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철수하는 중인데, 아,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 지금 이렇게 눈이 상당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